너무 맛있다. 안 불러요? 어? 안 불러요? 아, 바게트 하나 더 살 걸.
너무 맛있다. 아,
네, 이렇게 잘못 뛰다 여기 걸려서 넘어질 수도 있겠다.
날 풀리니까 진짜 이쁜 것 같아. 가을에도 존나 이쁠 것 같아.
하늘이 진짜 예쁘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미세먼지가 없나 봐.
아, 그때 막 잠깐 지금은 다시 돌아가기 시작하지만 엄청 심했잖아요. 아, 그 잠깐 코로나 때문에 멈췄을 때 그때 중국 하늘 존나 완전 깨끗했잖아요.
그러니까 인도가 대박이었어.
아, 그래요?
인도 지금도 대박이야. 인도가 진짜 인도가 중국보다 심하잖아.
아,
근데 인도 지금 대박이야. 타지마할 뒤쪽이 원래 까만데 진짜 하늘이 이래.
야, 보니까 우리 돌을 되게 견고하게 잘 쌓았네.
음, 우리 잘했어. 그 해 더 지면 여기 있는 거 내리면 돼.
아.
음,
이거 비비면 돼. 내가 분위기가 없어질 거야.
아. 식기가 살살 온다.
나도.
조금씩 졸려.
형 자.
먹고 따뜻하니까 졸리다.
저기 문 열어놓고 자. 지금 저기 들어가면 더워 뒤질걸.
지금 여기니까 시원한 거야.
아, 그러니까.
<laughs> 저긴 지옥이야. <laughs>
이걸로 퍼.
형 배불러요?
나 배불러. 빵도 이거 먹어.
내가 내가 살이 찌는 이유가 있구나, 씨발. 왜 이렇게 잘 처먹는데 살이 찌지, 씨.
근데 아쉬운 게 지금 내 생각이 큰 봉투를 안 갖고 왔어. 이런 거 다 큰 봉투에 넣어야 되는데. 잘 먹으니까 좋다. 내 기분이 좋다. 이런 거 있어. 음식을 했을 때 혜영아 너도 요즘 막 파스타 하니까 맛있어 맛없으면 어떡하지 그런 거 걱정 막 들잖아.
맞아요. 아, 그, 아니, 전 그런 걱정 안 들던데요? 자신 있어서.
나 자신 없으니까 이거 좀 처음 하는 거야.
처음 해봐서. 처음 해보면 그렇죠. 나도 처음에 그랬지. 이제 형이 그때 와가지고 내 거 먹어보고, 어, 괜찮은데? 이거서부터 이제 날개를 달았지.
간만 괜찮았으면 괜찮았어.
간만 괜찮았으면 괜찮다. 안 빼먹고 끝이네.
아니 나는
재야, 선크림 좀.
아.
똥 탔어요?
아니, 오줌 싸고 소독제 발랐어요. 다 먹었네?
먹을래요?
아니.
스틱형이야. 너무 안 찝찝하면 안 찝찝하면 발라.
스틱이야? 우와. 아니,
빼. 빼. 그걸 빼야지. 이걸 빼야지.
아, 안 바를래.
아, 심심해? 아, 그래 좀 잘라내. 봐봐.
아니야. 야 빨리 태영아 선크림 줘.
해줄게.
선크림 있어?
아, 젓가락 안 발랐다.
민재 선크림 있어? 없어?
저기 있을걸?
있을걸요, 저도?
선스틱?
발로 씨발 나 세수하고 바르는 거야 병신아. <laughs> 지랄이야.
냄새 맡았어.
바르지 마 개새끼야.
우와.
아니다.
아야 나 이런 거 처음 봐서 그래.
선수를 여자들이 많이 발라요.
아,
노, 노, 노현지가 알려준 거.
너 왠지 누구야?
옛날 옛날. 어, 얼굴에 발라. 얼굴에 바르라고.
아 엄청 설 것 같아 보니까.
<laughs> 걱정돼, 걱정돼. <laughs> 저기 흑인 걱정돼. 아까 나 터널에서 얘가 안 보이더라니까.
아 민재는 괜찮아.
야, 터널에서 다 안 보여.
어?
민재 민재는 괜찮아. 민재 자리 괜찮아.
야, 이렇게 해도 보인다. 이렇게 얘기하자.
이 구멍 하나 뚫어줘야겠다.
존나 마이콜 같아 진짜.
마이크로가 뭐예요?
마이콜.
뭐야, 이렇게.
아, 침대에 던졌어. 아.
아니, 씨발, 내 거를 바르고 그만하다가 찝찝하다는 거야, 지금 계속?
아, 완전 덕지덕지 발라야 돼. 근데 이게 덕지덕지가 안 돼. 일로 와봐.
저 형 덕지덕지 발랐대.
나 봐봐.
오, 어떻게 됐어? 아. 나 봐봐.
아, 매워. 은근 매워.
아, 씨발! 야, 손이지? 아, 손이었어, 씨발.
선이야, 선이야.
족같네, 손이어서 진짜. 아, 아파, 아파.
내가 씨발, 나 성 정체성 확실해.
<laughs> 저 형.
근데 남자랑, 남자랑 뽀뽀 한번 해봤는데.
저 안 해봤어요. 그런 소리 하지 마요.
선생님 나를 너무 좋아했어. 영어 선생님이 중학교 때. 맨날 나 만나면 볼에 뽀뽀했는데 내가 싫다고 피하다가 입술에 뽀뽀했지.
신새끼네, 이 새끼. 어디에요, 화장실? 여기?
바로 옆에 오른쪽. 치는 게 어렵지. 저기 고생한다.
우와. 음, 되게 뻑뻑하지도 않네?
이거예요?
어.
이 나무 뒤에?
어.
어. 그 눈치 게임 잘해야 돼. 애들 지나갈 때 하면 큰일 난다. 잡혀간다. <laughs> 저기 눈치 보는 것 봐. 근데 오히려 여름보다 겨울이 더 탄다며? 겨울이 더 탄대.
겨울에 눈, 눈에 이제 반사돼가지고 탄다고 하긴 하더라.
이게 왜 이렇게 빨리 끝나? 개야?
안 샀어, 안 샀어. 아, 눈 따가워.
이거 신을 때마다 여기 발 아파.
여기서 뭐라 그래?
아니, 구석까지 들어가면 괜찮아.
안에 들어가면 룸 있어, 룸.
어, 룸 있어.
근데 막 길에 막 이상한.
아, 그냥 가. 룸방 있어, 룸방 있어.
그, 그 길을 지나가야 돼.
룸, 룸방. 아니, 룸방 가자. 룸방까지 들어가. 우리 집 힘들겠다. 진짜 오늘 날 진짜 잘 골랐다.
아,
이제 저 삼각대를 인용해서 산 거야?
이건 내가 이마트에서
얼마에 산 거야?
이만 원인가?
튼튼해 보인다.
별로 안 비싸 요즘에.
아니, 대중 안 했으니까. 지하철역에서 파는 거면 존나 부실해 보이는데 막.
그런 데서 사면 안 돼.
봤어? 좋지?
아, 길 옆에서 다 보이는데요?
아 그래? 보기만 하는 거 아니에요?
길 옆에서 다 보이네요.
그러니까 저, 이, 이 나무 뒤에.
그러니까 이 나무 뒤에 들어오면 이거 옆에 지나가는 사람 있으면은
아, 보이지. 그러니까 그, 그거야. 내가 안 보인다는 생각이 들면 돼.
<laughs> 뭐야 이건.
내가 안, 다른 사람 안 보이니까 괜찮아.
동물이야?
그래서 갠데?
<laughs> 걔가 얼굴만 숨기고 숨었다고.
<laughs>
<laughs>
그거 있어요, 형.
뭐 있어?
소 닦는 거.
여기 안에 있을걸?
아 이거 이제 꺼야겠다. 아 맞다.
아,
고기 냄새 나.
아 배불러. 근데 아, 나 진짜 배부르다.
배불러. 야, 이거 좋네, 샐러리. 상큼하네.
어, 배불러.
고기 냄새 나. 아, 어, 이거.
어. 고기 냄새나. 왜?
주저했어.
거의 다 버렸어?
와, 진짜 멋있다. 나무 푸르고, 하늘 푸르고. 아, 씨발.
이 새끼 진짜 뽀뽀했어 여기다가. <laughs>
손으로 했어. 병신아.
손가락이야?
손으로 했어. 일로 와봐. 봐봐. 거기 봐. 아, 아, 줘봐. 아, 앞에 봐. 앞에 보고 있어. 아,
그 전 여자친구가 영화 보면 항상
아니, 야, 줘, 아, 줘봐, 줘봐.
<laughs> 존나 옆에서 이러는데 옆에서 이러는데 존나 변태 같았어 진짜. <laughs> 입 모양이.
내 캠핑 간다니까 유경이가 내일 비 와라, 비 와라 막 그러는 거야.
유경이 샘났나 보다. 자기 같이 안 오니까.
자기랑 놀아주지. 오빠는 왜 주말에 데이트 신청 안 해요?
여경이 전화번호 알아 이제?
알지?
전화 전화 돼?
저때 술 먹고 첫날 집에 갈 때 전화 한번 해줬어. 나 많이 먹어가지고 잘 들어가고 있냐고.
오빠 왜 주말에 저랑 데이트 신청 안 해요? 오빠 왜 데이트 신청 안 해요?
다민치 코드 왜 저랑 하자고 안 해요?
저랑 왜 하자고 안 해요?
다들 배 쳤지? 배 쳤지?
나 배 터질 것 같아. 내가, 내가 제일 연해.
파스타 안 먹어도 되네.
아, 그 잘했네. 견물생심이어라. 있으면 계속 먹고 싶다.
이제 해가 이쪽으로 들기 시작했다.
뜨거워라.
나 의자 두 개였잖아. 왜 두 개 더 샀는 줄 알아? 우리 집 옥상에서 <laughs> 가족끼리 구워 먹으려고, 고기 구워 먹으려고. 엄마가 야, 이거 의자 불편하다. 더 사.
그거 어떻게 써? 아저씨가 줬다는 거?
아, 집에 있지. 그러니까 총 여섯 명까지 먹을 수 있는 거야. <laughs>
한이까지?
아니는 옥상 못 올라와. 무서워가지고 발발 떨어.
아 진짜?
겁이 엄청 많아.
한이는 진짜 거의 엄청 많네.
여기에 단점. 차가 못 들어온다는 거.
괜찮아.
유리는 차가 들어가잖아.
아, 근데 차 있으면은 여기 여기 지금 텐트 옆에 차 한 대 다 있다고 생각해봐.
어우, 경관이 족같겠네.
그치.
적겠네.
기적 같아.
어디? 그제 그제 이제 안 해. 텐트도 지금 약간
폰 무조건 있어야겠다. 그지? 폰 무조건 있어야겠어.
야, 정우야, 나 오랜만에 봤잖아. 그래도 한 삼 주 만에 봤잖아. 살 좀 안 빠진 거 아니야?
너 약간 때깔 좋아졌어.
아니, 해독 주스 먹어.
에이비씨 주스를 먹을 게 아니라 술을 줄여야 돼.
저녁은 뭐 먹어요?
저녁은 여섯, 그러니까 퇴근해서 집에 오면 여섯 시 좀 안 되거든. 그때 저녁 먹고 그 이후로 안 먹지.
근데 술을 먹잖아.
술 먹을 땐 다음날 아침 여섯 시까지 먹잖아.
그때 언제지?
<laughs>
<laughs> 열, 열두 시간을 마시네 거의?
그다음 일어나 들어가서 에이비씨 주스 먹는 거예요? 진짜?
에이비씨디네, 에이비씨디. 그림이지.
에이비씨 다이.
어, 에이비씨디디 괜찮은데? <laughs> 난리 났다.
어, 이제 우리한테도, 우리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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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날라와, 뭐가.
어, 근데 튼튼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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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장난 아니야 뒤에.
이쪽으로 온다는 뜻인데 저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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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야, 이제 우리야, 이제.
잡아 이제. 잡아 잡아 잡아.
오, 종이컵 움직인다. 어떻게 날라가.
와 여기 원터치 날라갔어. 원터치 날라.
어, 토네이도 아니야? <laughs> 어, 오줌 마려.
갔다 와. 안 갈 수가 없다, 거기는.
지나갔어?
야, 나, 나만 안 보이면 되잖아.
응.
근데 여기서 보인다?
<laughs> 그러면 이거 쓰고.
여기 이렇게 보여. 알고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보여.
자기 맘대로 개야.
아, 아 씨발 뜨거워.
그것도 아니다.
근데 형도 원래 요리했잖아요. 그래서 안 해 먹어요? 집에서?
이제 조리과, 조리과.
난 아예 안 하지. 그리고 뭐 했다고 하는데 난 진짜 안 했어. 진짜 안 했지. 몰라. 설거지 잘해.
아, 그, 내가 먹고 버린 여자들이 설거지하는.
난 설거지 진짜 잘하지. 씨. 뭐라고?
아,
이게 뭐라는 거야 이거?
먹고 버린 여자 설거지하다.
근데 여자는 못 들었어 내가. 여자를 못 들었어.
진짜 저 형도 애몸만.
저기 맞아?
어.
휴지가 왜 이렇게 많아?
어?
그러니까 거기 똥존, 똥존에 똥존. 화장실 맞다니까.
그거 지나쳐야 돼요.
아씨, 뭐 밟은 것 같은데?
관문을 넘어가야 돼.
아니, 여기서, 여- 여기서 끝나던데, 이렇게?
민지야, 내가 어, 거,
아 이렇게 하나 있고 그 좁은 거기 들어가서 끝.
어디서 이거 진짜 비밀,
뭐가 또 길이 있어?
어.
어, 비, 비밀의 방, 비밀의 방, 비밀의 방.
아, 씨발.
아니 아니 여기가 거의 거의 거기가 끝나잖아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끝나던데, 이렇게?
어,
어 거기 그
어
거, 거기, 거기야.
거기에요.
거기야 거기야.
거기 휴지 막 엄청 많고?
어, 맞아. 거기 똥존이라.
거기가 존이야?
어.
아니,
안 가면 저기 가야 돼. 저기까지 가야 돼.
저기까지 가야 돼.
어디?
저 다리 밑에, 다리 시작 다리.
이렇게 다리 올라가서 저기 끝까지.
저거?
어. 어, 저 폭포 있네.
저기? 일 킬로미터 앞에?
어허.
와,
개오반데 저거.
아, 저게 그건가? 저게 그 제어인가?
모르 존나 멋있다, 이거.
야, 씨, 이거 처음 들어보는데? 좋아, 좋아.
나중에 우리 그거 유엔에프 가도 재밌겠다.
그치. 야, 우리 나중에 옷 맞출래? <laughs> 캠핑 갈 때 등산할 때 옷 맞추고 갈래?
여자친구랑 아내들이 존나 싫어할 것 같아. <laughs> 외, 외줄타기 잘해야 돼. 외줄타기. 아, 강아지 존나 귀엽다. 요크셔 같은데.
요크셔 요즘 많이 안 키우잖아. 강아지 유행 있는 거 알지? 강아지. 옛날에 요크셔 그다음에 시츄 했는데 지금 거의 없는 거야.
유행 지나면 버린대. 진짜.
진짜요?
버리는 집도 있대, 유행 지나서.
미친 새끼들.
아니 유기견 일 년에 몇만 마리씩 나온대잖아.
아니, 유행을 지났다고 그걸 버려, 걔를?
아니 그냥 유행을 졌다고 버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아프기 시작하면 버려. 왜냐면 병.